혹시 지금 뉴스에 도배된 CES 대박 기술 기사만 믿고 덜컥 매수 버튼 누르셨나요? 죄송하지만 그 주식 내년엔 정말 위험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머니누아르입니다. 저 얼마 전 라스베가스는 CES 2026 열기로 뜨거웠습니다. 다들 눈에 보이는 화려한 로봇, 날아다니는 차에 환호하죠. 하지만 주식시장의 냉혹한 진실은 다릅니다. 진짜 돈 냄새를 맡은 스마트 머니들은 이미 뉴스에 나온 종목을 팔아치우고 전시장 뒤편에서 이것을 조용히 쓸어 담고 있거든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남들이 뉴스에 취해 고점에 물릴 때 세력들이 매집 중인 다음 타자를 바닥에서 잡는 기회를 얻게 되실 겁니다. 이천이십육 년 주식 농사를 결정지을 씨이에스의 진짜 메시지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솔직히 우리 툭 까놓고 이야기해볼까요? 지금 라스베이거스에서 들려오는 소식들 정말 가슴 뛰게 만듭니다. 저도 뉴스를 보는데 삼성전자가 공개한 차세대 가정용 로봇이 빨래를 개고 현대차가 보여준 도심 항공 모빌리티가 실제로 사람을 태우고 날아다니더라고요. 와, 진짜 세상이 바뀌었구나 싶어서 당장이라도 주식 앱 켜고 관련주 매수하고 싶은 충동, 저만 느낀 건 아닐 겁니다. 아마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이 지금 어떤 로봇 회사가 대박이지? 어떤 드론 회사가 일 등이지? 이거 검색하고 계실 겁니다. 이게 지극히 정상적인 반응이에요. 하지만 바로 그 지점이 여러분의 계좌가 마이너스로 가는 갈림길입니다. 냉정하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씨이에스는 소비자 가전 전시회입니다. 기업들이 우리 기술이 이렇게 쩝니다 라고 자랑하는 쇼케이스 현장이죠. 즉, 뉴스에 나온 저 화려한 로봇과 날아다니는 자동차는 이미 모두가 아는 정보이자 노출된 재료라는 뜻입니다. 주식시장에서 이미 알려진 호재는 뭐다? 네, 재료 소멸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우리가 진짜 주목해야 할 것은 저 화려한 무대 위가 아닙니다. 저 로봇들이 움직이기 위해 필사적으로 매달려 있는 보이지 않는 탯줄, 바로 그 인프라를 봐야 해요. 역사를 보면 답이 너무 명확해서 소름이 돋을 정도인데요. 천팔백 년대 미국 서부 골드러시 때 진짜 돈을 번 사람은 금을 캐러 간 광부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에게 청바지와 곡괭이를 판 리바이 스트라우스, 우리가 잘 아는 리바이스였죠. 이천 년 닷컴 버블 때를 기억하시나요? 모든 것이 인터넷으로 연결된다며 수많은 닷컴 기업들이 난립했습니다. 개미들은 제이의 야후를 찾겠다며 닷컴 주식을 샀지만 결과는 어땠나요? 구십 퍼센트가 상장 폐지되고 휴지 조각이 됐습니다. 그런데 그 대학살 속에서도 살아남아 끝까지 우상향한 기업들이 있습니다.
바로 인터넷이 깔리려면 무조건 필요한 광케이블을 깔고 서버를 만든 시스코나 오라클 같은 기업들이었죠. 이천이십육 년 일월, 지금이 딱 그때와 똑같습니다. 지금 CES 이공이육의 주인공은 겉으로 보기엔 AI 로봇과 자율주행차처럼 보입니다. 수많은 기업이 서로 자기네 로봇이 더 똑똑하다고 피 터지게 싸우고 있죠. 누가 이길지, 누가 일 등을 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 경쟁에 내 돈을 거는 건 투자가 아니라 도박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이 치열한 전쟁터에서 누가 이기든 상관없이 무조건 웃을 수밖에 없는 섹터가 딱 두 군데 있습니다. 모든 로봇이 춤을 추려면 반드시 탑재해야 하는 뇌와 그들을 움직이게 하는 식량을 쥐고 있는 기업들이죠. 저는 이번 CES 현장 영상을 수십 번 돌려보면서 확신했습니다. 아, 돈의 물줄기가 완전히 이쪽으로 틀었구나. 세력들은 이미 로봇주를 개인들에게 넘기고 조용히 이 두 가지를 매집하고 있다는 시그널이 곳곳에서 포착됐거든요. 그 첫 번째 비밀, 바로 우리가 매일 쓰는 스마트폰과 가전제품 속으로 들어온 물리적 에이아이의 뇌에 있습니다. 이게 왜 지금 주식시장을 뒤흔들 유일한 키워드인지 구체적인 증거와 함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비밀 상자를 열어보겠습니다. 제가 이번 CES 이공이육을 보면서 가장 소름 돋았던 순간이 언제인지 아세요? 화려한 로봇이 춤출 때가 아니었습니다. 한 관람객이 전시된 AI 로봇에게 와이파이를 끄고 말을 걸었을 때였습니다. 보통 같으면 인터넷 연결을 확인해 주세요라며 멍청해져야 정상이죠. 그런데 그 로봇 영 점 일 초 만에 이렇게 대답하더군요. 네, 네트워크 연결 없이도 당신의 표정을 분석해서 기분을 알 수 있어요. 이게 바로 이천이십육 년 주식시장을 뒤엎을 첫 번째 키워드, 온디바이스 에이아이의 실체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썼던 지피티는 사실 거대한 도서관, 즉 클라우드 데이터 센터에 전화를 걸어서 물어보는 방식이었습니다. 똑똑하지만 느리고 무엇보다 비용이 비싸죠. 매달 나가는 구독료, 기업 입장에서는 천문학적인 서버 유지비, 이게 다 거품이었던 겁니다. 이번 씨이에스에서 엔비디아의 젠슨 황이 기조연설에서 했던 말 기억하시나요? 에이아이는 이제 구름 위에서 내려와 당신의 주머니 속으로 들어가야 한다. 이 한마디가 주식시장에 던지는 메시지는 엄청납니다. 이제 모든 에이아이의 연산 처리가 저 멀리 있는 서버가 아니라 내 스마트폰, 내 자동차, 내 냉장고 안에서 직접 이루어진다는 뜻이니까요. 그럼 여기서 우리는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과연 누가 돈을 벌까? 단순히 스마트폰 만드는 삼성전자, 애플일까요? 에이, 우리 구독자님들 수준에 그건 너무 일차원적이죠? 진짜 수혜주는 이 기기들 속에 들어가는 물리적 에이아이의 뇌, 즉 엔피유를 만드는 기업들입니다. 기존의 씨피유가 수학 문제를 순서대로 푸는 모범생이라면 엔피유는 수천 개의 문제를 한 번에 찍어서 맞히는 천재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올해부터 출시되는 모든 가전에는 이 엔피유가 필수적으로 탑재됩니다. 이게 없으면 그냥 깡통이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진짜 고수들만 아는 outlier 포인트가 하나 더 있습니다. 대부분 엔피유만 보고 있을 때 여의도 저승사자라 불리는 슈퍼개미들은 조용히 메모리 섹터를 담고 있습니다. 메모리? 그거 반도체 사이클 끝난 거 아니에요? 라고 물으신다면 죄송하지만 아직 뉴스를 덜 보신 겁니다. 최근 아이디씨에서 발표한 이천이십육 글로벌 메모리 위기 보고서를 보면 충격적인 내용이 나옵니다. 온디바이스 에이아이가 돌아가려면 기기 자체의 기억력, 즉 램이 기존보다 최소 두 배 이상 필요합니다. 에이아이가 실시간으로 생각하려면 엄청난 양의 데이터를 뇌 옆에 쌓아둬야 하거든요. 지금 스마트폰 시장이 난리가 났습니다. 엔피유는 준비됐는데 그걸 받쳐줄 고성능 메모리가 없어서 못 파는 상황이 올 수도 있다는 거죠. 즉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기술주 조정이 오더라도 온디바이스용 고효율 메모리와 엔피유 설계 관련주는 실적이라는 방탄조끼를 입고 뚫고 올라갈 유일한 주식들입니다. 여러분, 눈앞에 있는 로봇을 보지 마세요. 그 로봇의 머릿속에 박혀있는 칩, 그리고 그 칩을 감싸고 있는 메모리를 보셔야 합니다. 그곳이 바로 일 차 폭등이 시작될 진원지니까요. 하지만 이 칩들조차 무용지물로 만들 수 있는 더 거대한 문제가 하나 남아 있습니다. 어쩌면 이게 이천이십육 년 주식시장의 가장 큰 리스크이자 기회가 될 텐데요. 바로 에이아이의 식량 문제입니다. 자, 앞에서 에이아이의 뇌인 엔피유와 반도체를 샀다고 칩시다. 그런데 이 완벽해 보이는 에이아이 로봇들에게도 치명적인 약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밥을 너무 많이 먹고 열을 너무 많이 낸다는 겁니다. 여러분, 고사양 게임이나 영상 편집 돌릴 때 노트북 만져보셨죠? 뜨거워서 계란 프라이도 될 것 같잖아요. 그 열이 지금 데이터 센터 단위에서는 재앙 수준입니다. 이번 CES 이공이육에서 정말 재미있는 현상이 하나 목격됐습니다. 관람객들은 로봇 강아지 앞에 몰려 있었지만 정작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메타의 임원들은 로봇 부스가 아니라 전시장 구석에 있는 이 회사 미팅룸 앞에 줄을 서 있었습니다. 도대체 뭐 하는 회사길래 그 거물들이 줄을 섰을까요? 바로 서버를 물속에 풍덩 빠뜨려서 식히는 액침 냉각 기술 기업들입니다. 지금까지는 공냉식, 즉 선풍기로 열을 식혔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형 최신 에이아이 칩들은 성능이 너무 좋아서 바람으로는 절대 열을 못 잡습니다. 열을 못 잡으면 칩이 녹아버리거든요. 그래서 아예 특수용화액에 컴퓨터를 목욕시키는 겁니다. 즉, 반도체 성능이 올라갈수록 이 냉각 섹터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됩니다. 주식 격언 중에 가장 확실한 투자는 필수 소비재에 하는 것이라는 말이 있죠. 기술주가 아니라 이 냉각 기술이 바로 에이아이 시대의 필수 소비재입니다. 하지만 열을 식히는 것보다 더 근본적인 정말 무시무시한 문제가 하나 더 있습니다.
최근 골드만삭스가 낸 리포트 보셨나요? 제목이 아주 자극적입니다. AI is hungry. 에이아이가 학습 한 번 할 때 쓰는 전기가 일반 가정집 수백 가구가 쓰는 양과 맞먹습니다. 지금 전력망으로는 감당이 안 돼서 블랙아웃이 올 수도 있다는 경고가 이천이십육 년 벽두부터 터져 나오고 있죠. 그래서 지금 빅테크 기업들이 혈안이 되어 찾고 있는 무한 배터리가 있습니다. 태양광, 풍력? 죄송하지만 날씨 흐리면 멈추는 에너지로는 이십사 시간 돌아가는 AI 서버를 감당 못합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끊기지 않는 강력한 에너지, 바로 원자력. 그 중에서도 SMR, 소형 모듈 원전입니다. 이게 왜 아웃라이어인지 아세요? 사람들은 보통 원전, 그거 짓는데 십 년 걸리잖아 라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대형 원전은 그렇죠. 그런데 에스엠알은 공장에서 찍어내서 트럭에 싣고 가서 설치만 하면 되는 배터리 개념입니다. 이번 씨이에스에서 아마존이 데이터 센터 바로 옆에 에스엠알을 설치하겠다고 발표한 거 들으셨죠? 이게 신호탄입니다. 주식시장은 항상 결핍이 있는 곳에서 폭등이 나옵니다. 지금 AI 시장의 최대 결핍은 반도체가 아니라 전기입니다. 제가 장담하는데 이천이십육 년 한 해 동안 나스닥 기술주들이 등락을 반복하며 롤러코스터를 탈 때 변압기, 전선과 같은 전력 인프라와 SMR 관련주는 묵묵히 우상향하는 방어형 공격수가 될 겁니다. 로봇이 춤추는 걸 구경만 하지 마세요. 그 로봇에게 밥을 먹여주는 숟가락을 쥔 기업, 그곳에 진짜 부의 기회가 숨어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셨으면 이제 마음이 급해지실 겁니다. 알겠어. 반도체랑 전력 좋은 거 알겠는데 그래서 당장 뭘 사야 하는데 이미 너무 오른 거 아냐? 이런 불안감을 느끼는 게 당연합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수천 개의 종목 중에서 가짜를 걸러내고 지금 당장 내 관심 종목에 넣어야 할 진짜를 가려내는 단 두 가지 기준. 이것만 알면 고점에 물릴 일은 거의 없을 겁니다. 제가 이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죠. 이천이십육 년 씨이에스는 기회이자 거대한 함정이라고요. 냉정하게 팩트 하나 체크하고 가겠습니다. 역대 씨이에스에서 세상을 바꿀 기술이라고 호들갑 떨었던 것들 중 구십 퍼센트는 삼 년 뒤에 소리 소문 없이 사라졌습니다. 쓰리디 티비가 그랬고 몇 년 전 메타버스 테마가 그랬습니다. 지금 뉴스에 나오는 AI 로봇 기업들? 이천이십육 년 주식시장에서는 이 중 절반 이상이 주가 반토막 날 겁니다. 왜냐고요? 이제는 꿈만으로는 주가가 오르는 시기가 끝났거든요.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까지는 우리도 AI 해요 라고 말만 해도 주가가 올랐습니다. 기대감의 영역이었으니까요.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은 다릅니다. 이제 시장은 성적표를 요구합니다.
그래, 기술 좋은 건 알겠는데 그래서 돈은 벌었어. 지금 여러분이 느끼는 그 불안감, 너무 많이 오른 거 아니야? 내가 사면 꼭지 아니야? 이거 아주 정확한 직관입니다. 아무거나 사면 무조건 물리는 장세가 왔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수천 개의 종목 중에서 가짜를 걸러내고 폭락장에서도 살아남을 진짜를 구별하는 단 두 가지 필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복잡한 재무제표 몰라도 됩니다. 딱 이것만 확인하세요. 첫 번째 기준, 컨셉이 아니라 계약입니다. 홈페이지나 뉴스에 세계 최초 개발 이런 말 써놓은 기업들 있죠? 일단 거르세요. 개발은 누구나 합니다. 중요한 건 누가 사주느냐입니다. 전자공시 시스템에 들어가서 딱 하나만 보세요. 수주잔고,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과 실제로 공급 계약을 맺어서 앞으로 일 년에서 이 년 뒤에 들어올 돈이 장부에 찍혀 있는가. 이게 없는 기업은 씨이에스에서 아무리 춤을 춰도 그냥 쇼를 하는 겁니다. 주가는 결국 실적이라는 중력에 수렴하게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기준, 해자입니다. 중국 기업이 마음먹고 베끼는데 얼마나 걸릴까요? 만약 중국 경쟁사가 삼 개월 안에 비슷하게 만들 수 있다? 뒤도 돌아보지 말고 파세요. 그건 기술이 아닙니다. 하지만 엔비디아의 CUDA 생태계나 티에스엠씨의 패키징 기술 혹은 수십 년의 데이터가 필요한 SMR 원전 기술처럼 경쟁자가 따라오려면 최소 삼 년 이상 걸리는 독점적 기술력을 가진 기업. 이런 기업들은 조정이 올 때가 바겐세일 기회입니다. 자, 그럼 우리의 포트폴리오는 어떻게 짜야 할까요? 시나리오를 그려봅시다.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금리 이슈나 경기 침체 우려로 기술주가 한번 크게 출렁일 겁니다. 개미들은 공포에 질려 던지겠죠. 그때가 바로 여러분이 줍줍해야 할 타이밍입니다. 비중은 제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가져가실 걸 권장드리긴 합니다. 자산의 육십 퍼센트는 곡괭이와 청바지, 즉 아까 말씀드린 전력 설비, 냉각 시스템, 메모리 반도체 같은 인프라 섹터에 묻어두세요. 이 친구들은 에이아이가 성공하든 실패하든 무조건 돈을 법니다. 하방은 닫혀있고 상방은 열려있는 꿀통이죠. 그리고 나머지 사십 퍼센트로 승부를 보는 겁니다. 온디바이스 AI 서비스 중에서 실제로 우리 지갑을 열게 만드는 킬러 앱을 가진 기업 혹은 압도적인 기술 해자를 가진 NPU fabless 기업에 투자하세요. 불안해하지 마세요. 주식시장에서 변동성은 수익을 얻기 위해 치러야 할 입장료 같은 겁니다. 가짜들은 이 변동성의 파도에 휩쓸려 사라지겠지만 오늘 우리가 확인한 숫자가 증명하는 기업들은 그 파도를 타고 더 높이 올라갈 겁니다. 이제 머릿속이 좀 맑아지셨나요? 막연한 공포가 확신으로 바뀌는 순간 투자는 도박이 아니라 과학이 됩니다.
오늘 영상 내용이 좀 묵직했죠? 하지만 여기까지 영상을 끄지 않고 보고 계신 여러분이라면 이미 상위 일 퍼센트의 투자 마인드를 갖추신 겁니다. 대부분은 어려워, 복잡해하고 삼 분 만에 나갔을 테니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 파헤친 CES 이공이육의 핵심 딱 세 줄로 요약해드립니다. 머릿속에 타투하듯 새겨두세요. 첫째, 구름 위에서 내려온 AI. 이제 에이아이는 내 손 안에서 돌아갑니다. 엔피유와 온디바이스 메모리, 이곳이 일 차 격전지입니다. 둘째, 에이아이의 배고픔. 반도체보다 더 급한 건 전기와 열입니다. 액침 냉각과 SMR, 이 인프라 섹터는 하락장에서도 여러분의 계좌를 지켜줄 방패이자 창입니다. 셋째, 꿈이 아닌 숫자. 화려한 뉴스에 속지 마세요. 수주장호와 기술 해자가 찍힌 기업만 살아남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제가 씨이에스를 다룬 방식 조금 다르게 느껴지지 않으셨나요? 보통 뉴스에서는 삼성 로봇이 공을 찼다, 현대차가 하늘을 날았다 같은 겉으로 드러난 현상만 보도합니다. 대중은 딱 거기까지만 보고 환호하죠. 하지만 투자의 세계에서 현상만 쫓는 건 남들이 다 먹고 버린 껍데기를 줍는 것과 같습니다. 진짜 돈은 현상이 아니라 그 현상을 만들어낸 이면에 숨어 있거든요. 로봇이 춤출 때 그 로봇의 관절을 움직이는 모터 회사를 보고 에이아이가 말을 할 때 그 에이아이에게 전기를 공급하는 전선 회사를 보는 눈. 그것이 바로 부자들의 시선입니다. 앞으로도 제 영상들은 단순히 정보를 전달하는 데 그치지 않을 겁니다. 남들이 보지 못하는 이면을 들춰내고 복잡한 기술 속에 숨겨진 투자의 본질을 가장 쉽고 명쾌하게 해석해 드리겠습니다. 이 여정에 함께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이 눌러주시는 버튼 하나가 제가 더 깊은 곳까지 파고들어 진실을 찾아오게 만드는 유일한 원동력입니다. 씨이에스의 화려한 조명은 꺼졌지만 우리의 투자는 이제 시작입니다. 차가운 숫자 너머에 있는 뜨거운 기회를 보는 눈, 이천이십육 년에는 여러분이 그 눈을 뜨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머니누아르였습니다. 감사합니다.